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바로 자연공원법. 이걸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뭐 국립공원, 도립공원 이런 곳들 있잖아요. 이런 게 다 이 법에 근거해서 지정되고 관리되는 거죠. 그럼 이 법은 가장 큰 그림에서 봤을 때 뭘 하려는 법일까요? 핵심 목표 같은 거요.
네. 그 자연공원법의 핵심 목표는 사실 아주 명확합니다. 법 제1조에 딱 나와 있듯이 자연 생태계와 자연 및 문화경관 등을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이용을 도모함. 바로 이거죠.
아, 보전 그리고 지속 가능한 이용 두 가지네요.
네. 근데 여기서 특히 좀 눈여겨볼 점은요. 자연공원을 그냥 지금 우리 세대 것만이 아니라 저 미래 세대까지 생각하는 뭐랄까 모든 국민의 자산으로 본다는 거예요.
미래 세대까지?
그렇죠. 일종의 세대 간 형평성 이런 걸 강조하는 거죠.
모든 국민의 자산이고 미래 세대까지 아우른다? 아, 이거 상당히 중요한 원칙 같은데요. 그럼 이 큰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법 체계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좀 복잡할 것 같은데.
아니요. 생각보다는 그 구조가 꽤 명확합니다. 크게 보면 한 3단계 정도로 나눌 수 있어요. 맨 위에는 지금 말씀드린 자연공원법이라는 기본법이 딱 있고요. 여기서 이제 기본적인 원칙, 용어 정의, 큰 틀을 잡는 거죠.
네, 기본법.
그리고 그 아래에 대통령령인 자연공원법 시행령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법에서 이런 건 대통령령으로 정해라 하고 위임한 사항들, 예를 들면 공원 지정 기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정하는 거고요.
아하, 기준 같은 세부 내용.
네. 그리고 마지막 단계로 환경부령이 자연공원법 시행규칙이 있어요. 이건 아주 행정적인 절차나 뭐 서식 같은 것들, 예를 들어 공원 지정할 때 고시 내용에 뭐가 들어가야 하는지 이런 세세한 부분들을 규정합니다.
법, 시행령, 시행규칙. 딱 이렇게 3단 구조로 되어 있군요. 그럼 이 법 전체를 꿰뚫는 어떤 철학이나 뭐 기본 원칙 같은 것도 명시되어 있나요?
네, 있습니다. 특히 2020년에 법이 개정되면서 5가지 기본 원칙을 아예 법에 명시했어요.
오, 5가지나요?
네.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미래 세대를 위한 보전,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둘째는 생태계 건강성 증진에 기여해야 한다는 건데 여기에는 요즘 중요한 뭐 생태축 보전이라든지 기후변화 대응 같은 내용도 포함돼요.
아, 기후변화 대응까지?
그렇죠. 그리고 셋째는 과학적 지식에 기반해서 관리해야 한다. 넷째는 지역사회와 협력하고 서로 이익을 만들어내야 한다. 마지막 다섯째는 국제협력도 증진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꽤 구체적인데요.
네, 이게 그냥 좋은 말 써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법의 목표를 어떻게 실현할지 그 방향을 제시하고 또 아래 시행령을 지정 기준이나 시행규칙 절차까지 쭉 이어지는 어떤 논리적인 뼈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군요. 원칙들이 딱 받쳐주고 있네요. 그럼 이 법에 따라서 지정되는 자연공원 종류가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흔히 아는 국립공원만 있는 건 아니죠?
맞습니다. 크게 보면 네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제일 잘 아시는 국립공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립공원, 군립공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성격이 다른 지질공원이 있습니다.
아, 네 가지. 국립, 도립, 군립공원은 왠지 이름만 들어도 규모나 관리 주체가 좀 다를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국립공원은 말 그대로 우리나라의 자연 생태계나 자연 및 문화경관을 대표할 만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핵심 키워드가 우리나라 대표인 거죠. 국가적인 상징성이 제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설악산, 지리산 이런 곳들이요.
그렇죠. 우리나라 대표.
그리고 도립공원은 그 기준을 광역자치단체, 그러니까 특별시, 광역시, 도 단위로 적용한 거예요. 법에는 특별시, 광역시, 도 또는 특별자치도의 자연생태계나 경관을 대표할 만한 지역 이렇게 되어 있죠. 서울의 남한산성 도립공원 같은 곳이 대표적인 예고요. 광역시에서 지정하는 공원도 이 도립공원 범주에 들어갑니다.
아, 광역시립공원도요? 네네.
네. 그리고 군립공원은 이제 더 작은 단위, 기초자치단체인 시, 군, 자치구 수준에서 자연 생태계나 경관을 대표할 만한 지역을 지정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아무래도 우리 생활권하고 좀 더 가까운 공원들이 많겠죠.
국립, 도립, 군립. 아, 대표하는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는군요. 명확하네요. 그런데 아까 마지막에 말씀하신 지질공원. 이게 좀 독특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이게 오늘 이야기에서 좀 흥미로운 부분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이 지질공원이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공원하고는 근본적으로 접근 방식이 좀 다릅니다. 정의부터 한번 보면요. 지구과학적으로 중요하고 경관이 우수한 지역으로서 이를 보존하고 교육, 관광사업 등에 활용하기 위하여 환경부 장관이 인증한 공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보전만 있는 게 아니라 교육, 관광 활용이 명시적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지정이 아니라 인증이라고요? 이거 되게 큰 차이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적인 차이죠. 국립, 도립, 군립공원은 그 지역의 대표성을 기반으로 해서 보존의 최우선 가치를 두잖아요.
그렇죠. 지키는 거.
네. 근데 지질공원은 땅이 가진 고유한 이야기, 그러니까 지질학적 중요성, 이걸 기반으로 해서 보존은 당연히 하고 여기에 더해서 이걸 교육이나 관광 자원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하겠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어요.
아, 활용과 지역 발전까지.
네. 이게 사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모델의 영향을 받은 건데요. 뭐랄까 예전처럼 자연을 그냥 울타리 쳐서 보호만 하는 게 아니라 인간과 자연이 좀 상호작용하면서 지속 가능한 어떤 이익을 만들어내려는 그런 현대적인 공원 관리 철학을 보여주는 거죠.
굉장히 흥미롭네요. 그러니까 하나의 법 아래에 보전 중심의 전통적인 모델이랑 보전과 활용의 균형을 찾는 새로운 모델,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셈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원들을 지정하거나 인증하는 주체도 달라요.
아, 그것도 다르겠네요.
네, 명확하게 다릅니다. 공원의 위상에 따라 권한이 딱 나뉘어 있죠. 국립공원은 아무래도 국가 대표니까 환경부 장관이 지정을 합니다.
네, 환경부 장관.
도립공원은 해당 지역의 수장, 그러니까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가 지정을 하고요. 군립공원은 시장, 군수, 자치구의 구청장이 지정권자입니다.
아, 급에 따라서 딱 정해져 있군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지질공원이 또 중요해지는데요. 지질공원은 환경부 장관이 지정하는 게 아니라 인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인증.
보통은 이제 시도지사가 우리 지역을 지질공원으로 만들어주세요 하고 신청을 하면 환경부 장관이 그 자격 요건 같은 걸 심사해서 인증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아, 신청을 받아서.
네. 그래서 지정이라는 게 좀 더 정부 주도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뭐랄까 하향식 결정에 가깝다면 인증은 해당 지역이 가진 가치나 관리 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주고 좀 더 파트너십을 강조하는 수평적인 개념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법률 용어는 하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의 차이가 꽤 큰 거죠.
와, 지정과 인증? 용어 하나 차이인데 접근 방식이나 철학이 확 다르네요. 그럼 이 지정이나 인증 절차는 보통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것도 다르겠죠.
네, 일단 일반적인 지정 절차, 그러니까 국립, 도립, 군립공원의 경우에는요. 보통 지정 권한을 가진 기관, 뭐 환경부나 시도, 시군구가 되겠죠. 여기서 대상 지역의 자연환경이나 문화자원 현황을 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엔 관련 부처나 다른 지자체랑 협의도 하고 또 주민설명회나 공청회 같은 걸 열어서 의견도 듣습니다.
주민 의견 수렴도 하고요.
네, 그 후에 이제 각 급에 맞는 공원위원회라는 전문가 집단이 있어요. 이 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서 타당성을 검토하고 최종 결정이 나면 공원의 이름, 구역, 면적 이런 것들을 관보나 공보에 딱 고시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지정 절차예요.
그렇군요. 조사, 협의, 의견 수렴, 심의, 고시 이런 단계네요. 그럼 국립, 도립, 군립공원을 지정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평가하나요? 아까 기준이 있다고 하셨는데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나요?
네, 그 시행령에 보면 5가지 핵심 기준이 명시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걸 뭐 하나하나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크게 한 세 덩어리로 묶어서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아, 세 덩어리요? 네.
생태계가 얼마나 건강한 상태인지, 아니면 멸종위기종이나 천연 기념물 같은 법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동식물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경관 자체가 얼마나 아름답고 훼손되지 않았는지 이런 걸 보는 거죠.
우리가 공원 갔을 때 와, 좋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네요.
그렇죠. 가장 기본적이면서 핵심적인 부분이죠. 두 번째 덩어리는 문화적, 역사적 가치입니다. 단순히 자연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혹시 문화재나 역사적인 유적이 있는데 이게 자연경관하고 잘 어우러져서 같이 보존할 가치가 있는지 이것도 평가를 해요.
아, 자연과 문화의 조화.
네, 자연과 인간의 역사가 만나는 지점의 가치를 인정하는 거죠. 이게 또 중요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 덩어리는 현실적인 보존 가능성과 전략적인 고려라고 할 수 있어요.
현실적인 가능성이요?
네, 예를 들어 주변에 막 개발 압력이 너무 커서 공원으로 지정해봤자 지키기가 어렵겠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형 보존, 그러니까 경관 파괴 우려가 없는지 이런 걸 따져보고요.
또 하나는 위치 및 이용 편의인데 이게 뭐냐면 너무 특정 지역에만 공원이 몰려 있으면 안 되니까 전국적으로 좀 균형 있게 분포시켜서 많은 국민들이 좀 공평하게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이런 국가적인 전략 관점도 고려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경치가 좋거나 희귀 동식물이 있다는 것만으로는 안 되고 문화적인 가치도 봐야 하고 또 이걸 장기적으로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적절한 위치인지까지 와, 되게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거네요. 생각보다 훨씬 입체적인 평가인데요.
맞습니다. 이 기준들이 각각 따로 점수를 매기는 방식이라기보다는 서로 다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처럼 작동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연적인 가치, 인문학적 가치 확인하고 이걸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국가적으로 필요한 곳인지 이걸 다 종합적으로 봐서 그냥 아름다운 곳이 아니라 정말 지킬만 하고 지킬 수 있으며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그런 국가 자산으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해가 쏙쏙 됩니다. 그럼 아까 그 인증 방식이라고 했던 지질공원, 이건 기준이나 절차도 완전히 다르겠네요?
네, 상당히 다릅니다. 지질공원 인증 기준은요, 훨씬 더 운영 계획이라든지 관리 역량 이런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환경부 고시로 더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운영 계획이나 관리 역량 쪽이요?
네, 기본적으로 뭐 특별한 지구과학적 중요성, 희귀한 자연 특성, 우수한 경관 가치 이런 건 당연히 있어야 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관련된 뭐 고고학적 요소, 생태적, 문화적 요소도 우수해야 한다고 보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지질유산을 보호하고 활용해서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이 명시돼 있어요.
아, 지역경제 기여. 이게 국립공원 같은 거랑은 확 다른 지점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구체적인 운영 및 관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고요. 지질 명소, 지오사이트라고 부르는 뭐랄까 핵심적인 볼거리 이런 것들이 실제로 존재해야 합니다.
기준 자체에 활용이랑 지역경제 기여가 들어가는군요. 그럼 절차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건 약간 심사받는 느낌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인증 절차는 진짜 무슨 오디션이나 감사 어디 받는 거랑 좀 비슷해요. 일단 시도지사가 주민 의견을 들어서 환경부 장관한테 신청을 하잖아요. 그럼 먼저 위원회에서 서류 평가를 합니다. 이때 뭐 자체 평가 보고서나 기준표 같은 걸 활용해서 평가하고요.
서류 평가 먼저 하고
네, 그 다음에 전문가들이 직접 현장에 가요. 가서 시설은 잘 갖춰져 있는지, 계획대로 운영 여건은 되는지 이런 걸 실사를 합니다. 이때도 평가 항목표 같은 걸 사용하고요.
현장 실사까지 꼼꼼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질공원위원회가 이 서면 평가 결과랑 현장 실사 결과를 다 종합해서 최종적으로 인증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와, 정말 꼼꼼하게 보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뭔가 더 있다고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지질공원 인증은 한 번 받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구적인 게 아닙니다.
아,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
네, 4년마다 재심사를 받아야 해요. 그래서 인증 기준을 계속 잘 지키고 있는지, 관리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관리가 좀 부실하다거나 기준에 미달하면 인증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
4년마다 재심사, 관리를 계속 잘해야 하는 압박이 있겠네요.
그렇죠. 이건 지질공원 관리가 그냥 한번 지정받고 끝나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관리해야 하는 과제라는 걸 강조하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하나의 법 아래 보전을 중심에 두는 지정공원 모델하고 보전과 활용의 균형을 찾는 인증공원 모델, 이 두 가지 다른 철학이 공존하고 있네요. 이 둘의 핵심적인 차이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명확하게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연공원법 안에 있는 이 두 공원 모델, 지정공원, 국립도립 군립과 인증공원, 지질공원을 딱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 명확해질 것 같아요. 우선 궁극적인 목표부터 보면요. 지정공원은 대표적인 생태계나 경관의 보전, 그 자체가 최우선 목표입니다.
보전.
반면에 인증공원은 보전은 기본이고 거기에 더해서 교육, 관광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즉 보전과 활용의 조화를 추구하는 거죠.
보전과 활용의 조화.
네, 그리고 핵심 가치도 달라요. 지정공원은 그 지역이 갖는 생태, 경관, 문화적 대표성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대표, 시도 대표 이런 거요. 근데 인증공원은 지구과학적인 중요성과 교육 관광 자원으로서의 잠재력, 이게 핵심이에요.
아, 대표성이냐, 중요성과 잠재력이냐.
그렇죠. 법적 성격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정공원은 정부나 지자체가 위에서 결정해서 내려보내는 지정이라는 행정처분에 가깝다면 인증공원은 지역의 자격과 노력을 인정해주는 인증의 성격이 더 강하고요. 그래서 심사 초점도 다릅니다. 지정공원은 그곳이 가진 내재적인 가치, 얼마나 보호가 필요한가 이걸 주로 본다면 인증공원은 얼마나 잘 관리하고 활용할 계획인가, 그 운영 능력과 지역사회와의 연계성을 더 중요하게 평가해요.
그렇군요. 운영 능력이 중요하군요, 인증은.
네, 관리 방식도 자연히 달라지겠죠. 지정공원은 주로 보전과 규제, 탐방객 관리에 집중하는 편이고요. 인증공원은 해설 프로그램, 스토리텔링, 교육, 지속가능한 관광 개발 같은 활용 측면에 더 무게를 둡니다. 마지막으로 지위의 영속성인데요. 지정공원은 한번 지정되면 해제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거의 영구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인증공원은 4년마다 재심사를 받아야 하니까 어떻게 보면 조건부 또는 한시적인 지위라고 할 수 있죠.
와, 이렇게 딱 비교해서 들으니까 두 모델의 차이가 정말 확연히 드러나네요. 이게 뭐 법률이나 정책을 다루는 분들께는 당연히 흥미로운 내용일 텐데 이 법에 대해 잘 모르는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는 이 내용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왜 중요하게 한번 생각해 볼 만할까요?
네, 이 법과 제도를 이해하는 게 여러 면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도시계획가나 환경 컨설턴트 같은 전문가분들께는 이 지정 기준들이 실제로 어떤 지역을 보존해야 할지 찾아내고 평가하는 아주 실무적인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겠죠. 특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기준들을 그냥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통합적으로 봐야 한다는 점, 이게 실무에서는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네, 전문가들에겐 실무 지침서.
그리고 공무원이나 정책을 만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공원 유형별로 관리 방식, 즉 거버넌스가 어떻게 다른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국립공원처럼 중앙정부가 강하게 관리하는 모델도 있고 지질공원처럼 지방정부와 지역사회 협력이 필수적인 모델도 있잖아요. 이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지 고민해야 하는 거죠.
아, 관리 방식의 차이?
네. 예를 들어 최근에 일부 공원에서 뭐 해안이나 섬 지역에 임시 야영장을 허용한다거나 주민 편의시설 설치 절차를 좀 간소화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지역 주민들의 불편을 좀 줄이고 같이 살아가려는 일종의 적응적 관리, 그러니까 상황 변화에 맞춰서 관리 방식을 좀 유연하게 바꿔나가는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균형 감각이 앞으로 점점 더 중요해질 겁니다.
전문가나 행정가에게는 그런 실질적인 의미가 있군요. 그럼 평범한 우리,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당신에게는요, 이 법적인 틀이 우리가 평소에 즐겨 찾는 뭐 국립공원이나 아니면 아직 가보진 못했지만 되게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그런 자연 공간들이 있잖아요.
네, 있죠.
그런 곳들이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선정되고 또 어떻게 보호받으면서 관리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하나의 창이 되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여긴 보호구역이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아, 이곳이 왜 중요하구나. 생태적으로든 경관적으로든 문화적으로든 혹은 지질학적으로든. 그리고 그 가치를 지키면서 동시에 이걸 지역사회랑 같이 잘 살고 또 교육적으로 활용하려는 그런 고민까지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냥 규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이면의 가치와 고민을 알게 된다.
그렇죠. 결국 이 법이라는 게 우리가 자연을 경험하는 방식 그리고 자연과 맺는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아주 중요한 틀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법이 그냥 딱딱하게 고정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지질공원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도입되고 또 규제가 조금씩 완화되는 것처럼 사회 변화에 발맞춰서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이건 어쩌면 한국의 자연보전 방식이 과거에 좀 엄격한 규제 중심에서 벗어나서 좀 더 유연해지고 지역 친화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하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마주하게 될 자연환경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거죠.